아침에 바쁘게 계란 삶아서 까려고 하는데 윽, 흰자가 껍질에 덕지덕지 붙어 떨어져 나갈 때의 그 절망감, 다들 한 번쯤 경험해 보셨을 거예요. 오늘 제가 그 스트레스를 한 방에 날려줄 마법 같은 꿀팁을 알려드릴게요. 이제 삶은 계란 껍질 정말 쉽고 깔끔하게 깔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왜 계란 껍질이 그렇게 안 까지는지 먼저 알아볼까요? 사실 계란 껍질 속에는 아주 얇은 막과 작은 공기층이 있어요. 그리고 너무너무 신선한 계란은 이 막이 굉장히 단단해서 흰자와 딱 붙어버린다고 해요. 게다가 우리가 흔히 쓰는 방법이 오히려 껍질을 잘 안 까지게 만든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많은 분들이 삶은 계란을 차가운 물에 바로 넣어서 식히면 잘 까지는 걸로 알고 계실 텐데요. 처음부터 찬물에 계란을 넣고 서서히 삶는 방법은 껍질과 막 사이가 잘 분리되지 않아서 오히려 더 어렵게 만들 수 있다고 해요. 그럼 도대체 어떻게 해야 잘 까지냐고요? 바로 이거예요. 물이 끓기 시작할 때, 그때 계란을 조심스럽게 넣어주시는 겁니다. 끓는 물에 계란을 넣으면요, 급격한 온도 변화 때문에 껍질과 계란 막 사이에 미세한 균열이 생긴다고 해요. 이 균열 덕분에 막과 껍질이 쉽게 분리되는 거죠. 신기하죠? 계란 표면이 뜨거워지면서 생기는 내부 압력 차이와 수분 증발도 껍질 분리에 도움을 준다고 하니 이건 완전 과학적인 꿀팁이에요. 여기에 몇 가지 실전 꿀팁을 더하면 완벽해요. 계란을 냉장고에서 꺼내서 삶기 전에 실온에 한 10분 정도 잠깐 두면 좋아요. 크기와 원하는 굵기에 따라 약 8분에서 10분 정도 삶아주세요. 반숙은 약 8분, 완숙은 약 10분 정도면 충분합니다. 삶은 계란을 건져서 바로 찬물이나 얼음물에 5에서 10분 정도 충분히 담가 식혀주세요. 그래야 껍질과 흰자 사이가 시원하게 벌어진답니다. 밀폐 용기에 삶은 계란과 물을 약간 넣고 뚜껑을 닫은 다음 10초 정도 가볍게 흔들어주세요. 너무 세게 흔들거나 삶을 때 이미 깨져 금이 가 있는 계란을 넣으면 이렇게 아수라장이 된다는 사실. 그 외에는 이렇게 술술 벗겨지는 껍질 더욱 쉽게 깔 수 있겠죠? 물에 소금이나 식초를 아주 약간만 넣어주시면 껍질과 흰자가 더 잘 분리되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건강하게 계란을 즐기는 팁도 드릴게요. 신선한 계란보다는 구매 후 며칠 지난 계란이 껍질 벗기기엔 더 좋다고 하네요. 그리고 삶은 계란은 껍질을 벗긴 후에 밀폐 용기에 담아 냉장 보관하시면 더 신선하고 위생적으로 드실 수 있어요. 이제 삶은 계란 까는 거 더 이상 스트레스가 아니라 즐거운 일이 되겠죠? 다음번에도 유용한 생활 꿀팁으로 찾아올 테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